넥슨 컴퓨터박물관. 예, 제주도 제주시에 있는 넥슨 컴퓨터 박물관으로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컴바이컴 최사장입니다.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저희 가족이 매년 추석 되면 가능한 여행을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서 매년 추석이면 여행을 가는데 올해 추석에는 여기 제주도에 왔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해외도 다니고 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뭐 올해나 작년이나 재작년 계속 이 제주도를 왔습니다. 제주도를 오면 저희가 스노클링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주로 해변에서, 제가 협재해변을 좋아하는데 협재해변에서 어제도 그제도 제가 스노클링을 해가지고 얼굴이 좀 많이 새까맣게 보일 건데 오늘은 바닷가에 가지 않고요. 저희 아들이 제주시에 넥슨 컴퓨터 박물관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주차장 입구에 들어오면 넥슨 센터가 이렇게 크게 멋지게 있고요. 사무실이 정말 멋집니다. 이쪽이 넥슨 컴퓨터 박물관인데요. 예, 핑크빈 풍선이 엄청 크게 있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예, 뒤에 보이는 건물이 넥슨 컴퓨터 박물관입니다. 이게 그냥 입장이 안 되고 예약을 해야 됩니다. 유료고요. 성인은 8,000원, 청소년은 7,000원, 어린이는 6,000원이라고 하는데요. 저희도 예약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네이버에서 예약을 하고 입장을 하셔야 되는데요. 30분 단위로 예약이 됩니다. 그래서 정시에 예약할 수가 있고 30분에 예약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가 박물관이라서 정시에 예약을 하면 도슨트 신청을 하면 도슨트 분께서 설명을 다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저희는 오늘 도슨트 예약을 하지 않았고요. 제가 한번 도슨트 역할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자녀들하고 또 여러분께 영상으로 도슨트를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 건데요. 제가 여기 와보진 않았는데 잠깐 봤더니 옛날 컴퓨터들도 많이 있고 제가 설명해 드릴 수 있는 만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40대, 50대 분들한테는 향수를 일으킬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청소년 분들이나 뭐 MZ세대 분들, 레트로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신선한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넥슨 박물관 입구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몇 시 어느 분 성함으로 예약하셨어요?
4시 반이요.
QWER 그러네. 키보드 자판이네. 신기하다. 1층, 2층, 3층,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지하를 보라고? 자, 들어가자. 자, 1층부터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거 가야 돼? 화살표가 이쪽인데? 아, 이거는 서영아 타자기다. 타자기인데 전자타자기네.
응.
Electronic typing model. 서림아, 이 타자기 봐. 너무 멋있지 않니?
고등학교 때 학교에 이게 있었어.
이거는 일반 타자기네. 이거는 나도 어렸을 때도 볼 수 없었던 건데 CRT 모니터가 달린 IBM 컴퓨터네. 바로 요즘께 나오는데 키보드, 게이밍 키보드다.
너무, 너무 복귀했는데?
<laughs> 월드 오브 크래프트 MMQ. 컴바이컴TV 최사장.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흔적을 남겼다. 아, 대박. 이게 플로피 디스크인데, 8인치짜리네. 8인치짜리는 나도 본 적이 없거든.
이거야?
이게 지금 8인치인데 아빠 세대는 5.25인치부터 사용했거든?
요만해. 우리 때는 요만했었어.
얘가 지금 8인치가 이게 들어가는 거야. 엄청나지?
어,
이게 여기 들어가는 거고, 봐봐, 이게 중요한 거야. 0.25메가. <laughs> 엄청나지? 이게 내 세대부터 사용하던 건데, 플로피 디스크 드라이브, 이게 5.25인치. 1.25메가. 이거 한 장 사겠다고 용산 가가지고 사러 가고, 막 3M 거 무조건 사야 되고, 막 엄청나지? 이걸 여기다 꽂으면 되는 거고, 똑같은 게 이제 더 작아져 가지고 아빠가 대학 갔을 때 이게 나왔지. 3.5인치. 이거는 봤지? 이것도 못 봤나?
어.
얘 몰라.
실물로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
아, 실물은 처음이야?
얘네는 이런 거 여기부터 알고.
<laughs> 대박이지. 이게 우리가 윈도우 깔고 도스 설치하고 하잖아.
어,
도스를 그냥 우리는 키는데 예전에 도스 설치할 때 이거를 막 5장, 10장을 넣어야 돼.
어,
예전에 윈도우 3.1이라고 나왔는데 얘를 밤새 막 20장을 넣어야 돼. 설치되면 또 다음 거 넣어주고 다음 거 넣어주고 엄청나지. 이게 zip 드라이브라고 잠깐 쓰다 만 건데 얘 크기인데 얘가 이제 좀 용량이 많이 들어가는 거지. 100메가나 되잖아. 그치? 옛날로 치면 엄청난 거야.
음,
1.44에서 같은 크기인데 100메가가 들어가니까 거의 혁명이었지. 그 다음에 CD는 잘 알지?
음,
여기 읽기 쓰기 하는 거 650메가. 그 다음에 DVD. 야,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는 USB가 나왔네. 8기가 엄청나지. <laughs> 상상도 못할 용량인 거지. 이게 하드디스크 분해해 놓은 거야. 알고 있니?
음.
하드디스크가 이렇게 디스크판으로 돼 있고, 레코드판처럼 이 바늘이 이제 물려서 돌아가는 거지.
돌아가면서 읽는 거.
그럼 이 고속 RPM으로 돌면서 데이터를 읽는 거야. <laughs> 와, 이건 뭐야? 게임, 옛날 게임인데, 그지? 와, 대박. 여기는 게임 기기들이네. 아빠 어렸을 때 이런 거는 진짜 잘 사는 집 애들이나 있는 게임기야. 야, 이거 된다. 이걸 어떻게 다 되는 걸 해놨지? 대박이다. <laughs> 야, 재밌다, 그지? 이게 지금 사운드 카드거든. 이게 자체가 사운드 카드야.
음,
예전에는 이렇게 사운드 카드가 엄청 컸어. 이게 VESA 홀일 거야. VESA 슬롯일 거야. 옛날 굉장히 느린 슬롯이지.
음.
요즘에는 메인보드에 요만한 칩셋 하나로 들어가 있잖아. 합쳐서. 근데 얘는 이렇게 컸어. 엄청난 거지. 이게 VESA 슬롯이고, 여기 좀 더 촘촘한 거 있잖아. 이것도 사운드 카드거든. 이거는 PCI 슬롯인 것 같아. <laughs> 보글보글이다. 대박. 테트리스도 있고 게임 다 있네. 이것도 되게 재밌었는데. 바람의 나라. <laughs> 대박.
이게 PC통신하는 거야. 너네, 우리 지금 카톡 하는 것처럼 이게 요즘으로 치면 카톡 같은 거지?
인터넷, 인터넷.
저거로 모뎀 있잖아.
어.
전화선 연결해가지고 전화 접속해가지고 그걸로 대화를 주고받고 하는 거야. 이건 게임 서버네. 옛날 서버. 끝난 거야 벌써?
올라가자.
일로 올라가는 건가?
어, 개판이다.
와, 여기는 게임존인데 게임하는 데인가 보다. 들어가 보자. <laughs> 야, 아빠 이 게임 진짜 많이 했거든. 이거 갤라그다. 이거 한번 해볼까? 아빠 이거 한번 해볼게. 이 소리 있잖아. 이 소리가 완전 중독이야.
어.
아빠 초등학교 때 게임. 원래 이거 처음에 다 죽이면 안 되거든? 아, 돈이 없어서 이거를 그렇게 못했단다. 이게 그렇게 하고 싶어서 오락실 가서 할머니한테 맨날 혼나고. <laughs> 맞지?
아,
오, 제비우스, 제비우스, 이거 해봐야 돼. 맞지? 죽이는 거 찍어 죽이는 거야.
어.
대단하지 않냐? 요즘 게임은 이런 맛이 없어. 네가 보기에 어때? 게임이?
게임이 단순하지.
아유, 씨. 와, 여기 완전 오락실이네, 오락실.
진짜 재밌었어.
이 게임 해봤었어?
어, 컴퓨터 기본은 깔려있던 거, 그냥.
그래, 나는 이 게임 잘 모르겠는데.
어.
이게 서든어택인가? 야, 서든어택이 시초다. 그지?
그런 거지.
엄청나, 엄청나. 킹 오브 더 파이터. 이게 제일 유명한 게임이었어. 버블버블. 이거 2인용이거든? 엄청 재밌다.
이건 아직까지도 리메이크돼서 계속 나오잖아, 버블버블.
해봤어?
아니, 옛날에 막 감자탕집 가면은 게임 기계로도 있고, 아니면 요즘에도 막 몇 년 전에 막 새로 리메이크돼서 닌텐도로도 새로 나오고 막 그래.
해봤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그런, 아, 이걸 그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아빠 초등학교 때 돈이 없어서. <laughs> 야, 게임 잘한다.
2인용으로 안 했나 봐.
어? 학교 다닐 때 게임 좀 해봤나 보다. 서든어택이다. 요즘 거 한번 실력을 보여줘봐.
수영아.
해봐. 실력을 한번 보여줘봐. 아, 드디어 가장 최근 게임이 나왔네요.
안 움직여.
서든어택. 이거는, 그나마 요즘 게임.
오, 갑자기 확 달라지네.
게임 좀 하는데,
아, 불편해, 씨.
게임 좀 하는데, 일단, <laughs> 이 게임 해봤어? 처음이야?
해봤어.
어디서?
감자탕.
아, 감자탕집. 아까 오빠도 그러더니 애들이 식당에 있던 게임기를 해봐가지고, 와.
예, 예,
잠깐 했는데 이걸 잘하네. VR이네. 네, VR존입니다. 이거 줄 쓴 거야, 지금? 저건 뭐지? 이건 뭐야? 이거 외국 게임기인가 봐. 이거는 손을 못 대게 해놨네. 그지?
아, 저거다. 저게 최초의 게임이야.
아, 이거 기억난다. 이거 기억나. 서영아, 미세하게 해야 돼, 미세하게. 이게 저 바가 갈수록 작아진다? 오. <laughs> 서영이 비껴치기. 아, 퐁이라고 1972년에 나온 게임입니다. 이게 제가 1972년생인데 아빠가 1972년생이거든. 아빠랑 같은 해에 태어난 게임이야. 대박. 50년 된 게임이야. 오, 순식간에 4대4야. 이거를 발사할 때 그냥 발사하지 말고 조이스틱을 움직이면서 발사해. 그러면 대각선으로 발사된다?
그렇네.
그지? 비틀면서 발사해. 그러면 더 어렵게 보낼 수 있어. 이거 블록 깨기 봤어? 이것도 저 퐁이랑 비슷한 거야. 이걸로 맞춰가지고 이렇게 깨는 거야. 왜 이렇게 빨라?
안 움직여져.
<laughs>
오.
어허. 와. 킹콩 있다. 이 킹콩도 재밌는데. 야, 여기들은 게임기들이 조이스틱하고 게임기들이 쫙 있네요. 와. 이 게임들이 다 일본어로 써있잖아. 대부분 옛날 게임 다 일본 거였거든. 요즘 게임이네, 여기는. 이게 게임 잡지들인가 본데. 오, 이거 봐, 이거. 하우, 1999년도. 옛날에는 이렇게 게임 잡지를 엄청 많이 봤어. 매달 나왔거든.
하우피씨.
이건 하우피씨야. 이거 하우피씨 말고 다른 잡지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여기 PC라인도 있네.
창세기전?
PC라인도 있고, 이것도 게임 잡지고. 요즘에는 우리가 유튜브나 네이버를 광고하잖아. 이 시절에는 그런 게 없어갖고, 여기서 정보도 이렇게 얻고, 이게 말이 잡지지 굉장히 전문성이 있었어. 여기서 공부 많이 했지. 학교 책보다 여기가 그 최신 정보가 굉장히 많았어.
어,
USB PC 카메라. 그러니까 잡지 수준이 아니야. 대단하지? 여기에 막 최신 정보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 새록새록하다. 여기서 게임 광고 나오고 막 이런 거. 광고도 여기다 많이 실었지. 파워PC 통신 판매 20종. 지금 아빠가 컴퓨터 파는 것처럼 이렇게 컴퓨터 파는 거야. <laughs> 대박이지. CD롬은 알 거고. 이거 하드디스크 시절인 거야. 와, 이게 언제 적 거니? 99년도니까 그렇게 옛날 것도 아니다. 이게 바스타TV 카드라고 이걸 꽂으면 컴퓨터로 테레비를 보는 거야. 옛날엔 신박했지.
음,
오, 메인보드. 이게 그 CRT 모니터라고 하잖아? 이제 옛날 브라운관 모니터.
어,
와, 옛날에 저 모니터 들고 다니면서 고생 많이 했는데. 이게 어디 거야? 컴퓨터. 세진 컴퓨터. 대박. 옛날에 세진 컴퓨터라고 날렸었거든.
컴퓨터 매장. 이런 거는 게임 잡지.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게임 잡지를 굉장히 많이 읽었지. 여기 소프트웨어 전문 잡지도 있고, 이게 말이 잡지지 거의 전문지 수준이었어. 이거 아까 우리 5.25인치 디스크 봤잖아.
어, 이거를 이렇게 나눠둔 거구나, 파일을.
그렇지. 게임을 깔려면 이 디스크를 4개를 넣어야 되는 거야, 순서대로. 엄청난. 그래봤자 얘가 1.4메가씩 하면 5메가밖에 안 되는 거지. 게임을 이렇게 해서 팔았어. CD가 아니고. 자, 3층으로 한번 가볼까? 그래도 꽤 볼거리가 있다. 와, 여기 봐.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저 옛날 컴퓨터 다 모여있다. 키보드와 마우스 역사.
두 개로.
이 마우스 봐봐. 세로축이고 가로축이네, 그지?
어,
이게 IBM 컴퓨터. IBM이 컴퓨터 회사 이름인데 제일 큰 회사라 유명한 대명사지, 컴퓨터에.
어,
얘는 애플 컴퓨터. 옛날 옛날 거. 이 보면 5.5인치 플로피 두 개만 있잖아. PC 5150. 이거 볼 마우스는 알지? 여기에 마우스 밑에 볼이 있어서 지금 우리는 레이저인데 저 볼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얼마, 어,
그러면 마우스가 움직이는 거지. 신기하지? 요즘 거랑 옛날 거랑 바로 이렇게 붙어 있다. 야. 이 삼성 키보드 이거를 제일 많이 사용했는데 S&T DT35 99년도니까 회사 다닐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키보드다. 대박. 저길 봐야 돼. 저기가 하이라이트야. 여기가 하이라이트야. 와. <laughs> NEC PC 8001. 이런 것들은 78년도, 79년도니까 79년도 얘는 엄마랑 생년월일이 같다.
응,
그지? 이게 모니터가 테레비처럼 보이지? TV처럼. 아빠가 쓴 컴퓨터 기종이 딱 나올 텐데. 저기 보면 트라이젠 88 플러스라고 보이니?
어,
와, 저게 아빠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중학교 때 그 컴퓨터거든? 저 위에 이제 모니터 얹어놓고 쓰는 건데, 저게 이제 아빠 세대가 쓰던 컴퓨터 저기서부터야.
어,
그리고 저기 위에 보면은 PC XT라고 있잖아.
어,
그지? XT 컴퓨터라고 유명했거든. 저 컴퓨터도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때부터 쓰던 거야. 와, <laughs> 새롭다. 이쪽도 봐야 되는데 얘가 가렸어. 저기 대우 컴퓨터가 있는데 486이라고 써 있는 거, 저 486 컴퓨터가 나왔을 때 완전히 혁명이었는데, 286, 386, 486. 저 486이라고 써 있는 거 보이니?
어,
인프로 486. 지금은 대우에서 컴퓨터를 만들지 않는데, 저건 보면 5.25인치랑 3인치랑 플로피 같이 있지. 가독이 컴퓨터지. 얘가 이제 그 다음 가독이가, 얘 봐봐.
음,
이거 삼성 거 보여?
어,
SPC 8260?
어,
얘는 플로피 큰 거 작은 거랑 CD롬까지 달린 거야. 완전 최신이었던 거지, 저게. CD롬까지 달린 거.
음,
아, 저런 거 왜 다 버렸는지 몰라.
아빠가 이렇게 컴퓨터 장사를 오래 할 줄 알았으면 버리는 게 아닌데. 저 위에 거 보이지? 저 세진 컴퓨터?
어,
저런 거 세진 컴퓨터 아빠가 <gasps> 저거 보이냐? 야, 저거, 야, 저게 있네.
세종대왕이야.
저 세종대왕 컴퓨터가 보통 컴퓨터 저렇게 얇았는데 저렇게 두껍게 해서 나온 거야.
와,
세종대왕이라고 해가지고 세진에서. 야, 추억의 뉴텍이다. 저거 보이니? 오른쪽에 뉴텍이라고 써있는 거?
음,
뉴텍 펜티엄 4? 아빠가 저 회사 다녔었잖아.
아,
잠깐 동안. 대박. 중소기업 컴퓨터야. 뉴텍이라고. 조립 컴퓨터 수준인데 요즘에 뭐 삼보 컴퓨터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이제 그런 식의 삼성 LG 말고 나머지 중소기업 컴퓨터지. 이건 뭐야?
이거 그냥 사진 같은, 그때 광고 사진 같은 거 띄워주는 거 같은데?
아, 옛날 알라딘 286. 이게 컴퓨터 속도야, 286이. 요즘에 뭐 펜티엄 i3 막 하는 거 있잖아. 그 식으로.
어,
이게 뭔지 알겠어?
뭐야, 프린터야?
프린터기인데 도트 프린터라고, 도트가 점이잖아.
어,
요즘 잉크젯 프린터는 왔다 갔다 하면서 헤드가 인쇄를 하고 레이저는 레이저 가루를 뿜잖아.
어. 이건 다 딱.
얘는 점을 찍는 거야. 다다다다다다 해가지고 예전에 학교 전산실에 이게 있잖아. 그러면 한 세네 대 돌아가잖아. 엄청 시끄럽고 찍찍찍찍 하고 지나가는 거야. 이게 종이 이렇게 몰지 말아갖고 올라가서 일로 나오는 거지. 요게 이제 뭉친데 얘가 여기 보지? 여기 보면 리본이 있어.
어,
리본 줄이 있어갖고 그 리본을 때리는 거야. 신기하지? 와, 이것도 예전에 엄청 비쌌던 건데. 대박. 이거 칼라야.
너무 이쁘다.
해봐. 서영아 해줘.
미래지향적이야.
서영이 했어.
아, 저렇게 치면 이진수를 출력해 주는 거야?
한참 길 걸린단 말이야.
정말,
이거 서영이 거야? 서영이 이름이 이렇게 긴 거야? <laughs> S, 서영에서 S 하나가 이만큼이야.
정말 오래 걸린다.
그 다음에 E 하나가 이만큼이고 O 하나가 이만큼, 이만큼이 서야. 이거 아빠도 뽑아줘. 컴바이컴 최사장으로.
뽑자, 네가 다 뽑아.
자, 컴바이컴 최사장으로 이진수로 출력을 합니다. 이진수는 0하고 1이에요. 여기 나오는구나, 이렇게. 컴, 바, 이, 컴, 최, 사, 장. 대박, 나왔어. <laughs> 야, 한글로 하니까 영어보다 그렇게 길지 않아. 자, 컴바이컴 최 사장을 이진수로 찍었습니다. 최가 1100 1100. <laughs> 와, 너무 길어서 말을 못하겠다. <laughs> 이거는 기념으로 구겨지지 않게 잘 갖고 있어야겠다. 여기 끝난 건가? 지하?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자. 자, 오시면 1층, 2층, 3층 순서대로 구경을 하고 그 다음에 지하로 가라고 합니다. 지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재밌지?
응.
와, 이제 지하로 가면 지금 한 3, 40분? 1시간도 못 갔지. 참 재밌다. 아, 여기는?
얘 기념품으로 돈 많이 나간다 이제.
<laughs> 아, 출연해줬으니까 기념품 사줘야지.
내 돈 쓸. 어, 아빠가 사준대.
이것도 액자네. 다 판매하는 건가 봐. 그지? 뭐야? 오, 넥슨. 이거 블루투스 키보드래.
너무 이쁘다. 근데 키감이 너무 별로다.
실용성이 없다. 그지? 키가 뻑뻑하다.
그러니까 너무 별로다.
이거 봐, 보글보글 티셔츠야. 아까 봤던 보글보글 티셔츠야. <gasps> 이게 뭐야? 24만 5천원? 이거 사가지고 컴바이컴 작업복으로 할까? 너무 비싸다 근데.
뭐가?
이거 사가지고 컴바이컴 작업복으로 하면 일할 맛 나지 않겠냐?
으아.
그러니까 24,500원이면 살 텐데 24만 5천원.
14만.
너무 비싸다. 와, 이거 봐. 자석이다, 자석. 샵만 있는 거구나. 이게 무슨 디스크지? 처음 보는 건데?
그 모양처럼 꾸며둔 거지.
그지? 모양만 꾸민 거겠지?
어, 모양처럼 꾸며둔 거지.
이게 설마 게임 개발하는 시트인가 봐. 그지?
시노프스.
개발할 때 미리 이렇게 스케치한 다음에 만드나 봐.
어.
뭘까요? 야, 이거 어저께 사 먹은 거 과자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키보드네 다. <laughs> 자, 여기 나가는 곳이네. 자, 1층, 2층, 3층을 순서대로 다 봤고요. 지하에는 소품샵이나 이런 게 있네요. 뭐 펜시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구경 잘했습니다. 4시 반에 들어가서 지금 5시 반이 조금 안 됐는데요. 의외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애들도 굉장히 재밌어 하고요. 저도 너무나 재밌었어요. 추억의 게임, 갤러그, 제비우스 엄청났습니다. <laughs> 그리고 옛날에 제가 학창시절에 사용했던 컴퓨터들도 있었고 너무 신기했고, 또 이제 젊은 시절에 팔았던 그 컴퓨터, 뭐 세종대왕, 유태 컴퓨터 이런 것도 봤어요. 참 새로웠고요. 아이들도 정말 재밌었습니다. <laughs> 자, 제주도에 오면 바다나 한라산에만 가게 되는데요. 여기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컴바이컴TV 최장이었습니다.